말씀은요, 마가복음 1장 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9절 말씀. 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크신 사랑 어찌 말로 표현할 수 있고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감을 항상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금요 예배로 주님께 나왔사오니 그 사랑을 고백하며 그 은혜를 찬양하며 주님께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주님께 합당한 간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헌금으로 드린 손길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헌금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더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나눌 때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요즘 날씨가 좀 추워져도 가을이긴 가을인 것 같습니다. 날씨 어떻게 가을을 좀 만끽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코트라도 하나 딱 입고 바바리라도 입고 이렇게 가을을 정취를 느끼고 계시나요? 네, 제가 좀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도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거리에 있는 나무를 보면서, 그렇다고 운전할 때 뭐 딴짓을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사고는 안 나니까요. 이렇게 보면은 네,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가을이라고 나무도 날씨도 화창하고 너무 좋고 그런 가운데 이제 사람들을 한번 이렇게 쓱 쳐다보게 됩니다. 사람들을 쳐다보면요, 아, 정말 사람들이 참 많구나. 이 동네에도 사람이 많고 저 동네에도 사람이 많고 그런 거를 참 많이 느껴요. 가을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문득 이 동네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모르고 있구나. 저 동네에는 저런 사람들이 있는데 참 모르는구나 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구경하게 됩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 교회를 생각해 보니까 참 하나님께서 우연이 아닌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을 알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저희에게 또 남편을 주시고 아내를 주셔서 이 귀한 자녀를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 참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중에서 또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불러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 되게 해주시는데, 특히 가정에서 하나 된다는 것, 어떤 걸 말할까요? 부부가 하나가 되어야 되죠. 부부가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그 가정은 힘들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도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해 주셨듯이요. 그래서 우리가 일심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하나가 돼야 된다. 하지만 이런 뜻이죠. 한마디로 서로 생각을 같이 하고 행동을 같이 하는 것. 하지만 의견은 동의합니다. 알았어. 이렇게 할게. 그러놓고선 그것을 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한다면 그거는 일심이체겠죠. 동상이몽이라기도 하고. 그렇게 된다면 가정의 평화는 금방 깨질 겁니다. 잔소리가 나오겠죠. 싸움이 있겠죠. 그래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같이 행동을 해야지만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비단 가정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나 교회, 특히 우리가 교회에 가서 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하나 된 것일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에서 처음으로 이 오늘 본문에 처음으로 등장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등장하는 첫 모습이 무슨 모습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이 등장하는데 그 모습이 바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으로 예수님이 등장하고 계십니다. 조금 있으면 저희도 이제 성찬과 세례식을 합니다. 그 전에 세례 공부를 받는 분도 계시죠? 네. 그렇다면 우리가 하는 이 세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아직 배우지 않아서 대답을 안 하시는군요. 네, 이처럼 세례 받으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묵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이 세례받는 것에 대해서 많이 들었고 또 성경을 통해서 읽었기 때문에 이것이 아무런 이상이 없어 보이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받는 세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세례 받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왜 뭐가 이상해가 아니라요. 세례는 뭡니까? 죄 가운데서 살아가던 사람이 지난 그 죄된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이제는 내가 주님의 자녀로서 믿는 신앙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과 표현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리고 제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라는 신앙의 선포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세례를 지금 누가 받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받고 계신데. 그래서 뭐가? 라고 아직 생각이 되시나요? 그럼 먼저 생각해 볼 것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간단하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죄를 알지도 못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죄가 없으신 분이라고 고린도후서에서 말씀해 주고 계시죠. 다시 말해서요, 예수님은 회개할 것이 없으신 분이다. 아니, 오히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누구에게 이 신앙 고백을 받을 필요가 있는 분이시죠. 할 필요가 없으시듯이 오히려 받으셔야 돼요, 신앙 고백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그런 하나님이 되시는 분께서, 죄가 없으신 분께서 지금 세례를 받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시지요? 가 아니라 이것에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신앙 고백인 이 세례를 받으시는 의미는, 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더러워진 우리 인간들과 완벽하게 하나가 되어 주시겠다는 선포에 계시인 거죠. 굳이 안 받으셔도 돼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지만 다시 말해 모든 인류가 하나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세례를 받고 계시는 겁니다. 인류와 완벽하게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고 하나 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요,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그분이 누려야 할 것들 다 포기하시고 죄로 인해 더러워져서 죄악의 구렁텅이에 떨어져 버린 이 인류의 인간들을 위해 하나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세례를 통해서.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마가는 첫 번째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 되신 모습으로 구원 사역을 시작하시는 예수님을 마가는 자신의 복음서인 이 마가복음에서 첫 번째로 세례 받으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라고 불리고 거기다가 의인도 아니지만 의인이라고까지 불려지는 우리, 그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우리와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형벌을 대신해서 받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형벌을 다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다, 의인이다 라고 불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인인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마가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죄인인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해 주신 이 이유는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쏟아 부어 주셨는데, 이렇게 용서할 수 없는 죄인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우리와 완벽하게 하나 되는 사랑을 주셨는데, 그러니 이제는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 되어 주신 그 사랑, 그 은혜, 그로 말미암아 내 삶의 모든 현장을요, 하나됨으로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됨의 사랑으로 나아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가정이 하나가 되어지고, 이런 사랑으로 나아간다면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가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얼굴은 다르고 성별은 다르고 출신지도 다르지만 이 은혜와 사랑으로 나아간다면 여러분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부모와 하나가 되고 나의 이웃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욱 하나가 되어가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걸로 나가면요, 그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하나 되심으로 말미암아. 다음으로 또 하나의 하나됨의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세례받고 올라오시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물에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면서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주님께 임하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이 임하신 것은 바로 이 공생애 사역 앞서서 거룩한 사역 앞에 기름을 부으시는 장면인 것이죠. 그리고 성육신 하신 아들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택하셨다라는 것을 공적인 선포하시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바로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와 같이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예수님에 대해서 누가? 성부 하나님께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 임하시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세례를 받으시는 성자 예수님, 그리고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말씀하시는 성부 하나님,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사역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또다시 한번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된 이 위대한 사건, 바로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나됨으로 함께 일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 되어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 구원 사역을 위해 함께 일하시는 성삼위 하나님, 우리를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 되심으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공동체가, 부서들이 이미 하나 되어 여러분 사역하고 계신가요? 내가 맡고 있는 목장, 내가 맡고 있는 부서, 내가 맡고 있는 직책에서, 내가 맡고 있는 그 봉사의 자리에서. 그런데 사단은요, 우리의 하나됨을 방해하고 파괴하기 위해서 우리의 서로 다른 모습을 보게 합니다. 왜 부서 안에서도 서로 의견이 다르지 않습니까? 밥을 먹더라도 나는 고기, 나는 양식, 나는 한식, 나는 중식. 다른 의견이 나오고요. 작은 결정에도 가령 우리 옛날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명했죠. 교회에서 김장할 때 제일 많이 싸운다고. 속을 더 넣느냐 안 넣느냐, 고춧가루를 더 넣어야 되냐 안 넣어야 되냐, 이걸로 싸운다는 얘기. 이렇게 하나 되지 않게 만듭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드라마를 봐야 된다, 스포츠를 봐야 된다. 지금은 핸드폰이 좋아져서 그런 일은 잦아들긴 했지만요. 옷을 어디에 벗어놓냐, 양말을 거꾸로 뒤집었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름을 대면 알만한 대형 교회가 재건축을 했는데요. 어떤 너무 아름답게 건축을 하고 담임 목사님이 정문을 왼쪽으로 놔야 된다, 장로님들은 오른쪽으로 놔야 된다. 근데 교인들한테 물어봤는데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감정 싸움이 됐죠. 담임 목사님은 왼쪽, 장로님들은 오른쪽. 결국 누가 이겼을까요? 장로님들이 이겼습니다. 왼쪽으로 냈습니다. 그리고 결국 담임 목사님이 사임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누가 이겼을까요? 누가 웃었겠습니까? 사단이죠. 이렇게 하나됨을 깨뜨리는 것이 바로 사단의 계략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풀었던 여러분, 세례 요한은 어떠한 모습이었나요? 빈들에 있었고 가진 것도 없었고 주님만 드러내는 사역을 했던 세례 요한입니다. 신들매도 풀기도 어렵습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였는데, 세례 요한은 인기도 많았고 사람도 많았고, 그런 세례 요한은 주를 위해 더 낮은 자리로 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빠빠빠빠빠 대한민국. 맞아요. 2002년 월드컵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2002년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여러 분야에서 막 사람들이 입었던 옷이 뭐예요? 붉은 티셔츠. 모든 사람들이 붉은 옷을 입고 거리로 뛰쳐나왔던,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2002년. 축구 하나로 온 국민이 하나 되었는데, 이 공 하나에 하나 되었는데, 하나됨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왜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이 땅의 민족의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 되지 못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작은 축구공보다 못할까요? 우리에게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 철저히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와 하나됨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지체들과 하나지 못하는 건 아닌가요? 사단이 우리를 방해하고 넘어뜨리고 하나됨을 방해하는 일들은 어떤 세상의 일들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됨을 방해하는 것은 분명 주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성도가, 가정이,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분명 사단은 방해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 되심으로 우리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듯이 우리도 하나됨으로 사역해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을까요? 하나 되는 방법에 대해서 분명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는도다. 계속해서 하나 되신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고 모든 위에 하나님께서 통일을 하셨다. 결국은 하나 한 분이시다. 하나다. 하나 되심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를 이루는 말씀이죠. 특히 2절 3절, 2절 3절을 보면요. 그 2절 3절 말씀이 있거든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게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 그리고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겸손으로 상대를 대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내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생각, 내 의견만 관철하고 주장하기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내 허물, 내 부족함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그 실수하거나 잘못된 것을 오래 참아주지 않고, 참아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용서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도 포기하고 나도 낮아져야 하는데 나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결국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의 다름과 서로의 티를 보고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자신의 한 식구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 이해하고, 내가 먼저 겸손히 섬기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주님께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 되는 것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됨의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가요? 그리고 바울이 오늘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해야 됩니다. 온유로 감싸주고 그 사람의 잘못을 오래 참고 그리고 사랑으로 그걸 용납해 줘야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 13절 말씀을 통해 또 하나 되심을 보여주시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바로 시험 받으시는 모습을 통해 하나 되게 하심을 보여주십니다. 마가는 특히 예수님이 시험 받으셨다라고 말씀함으로 예수님도 이 살아계시는 동안에 계속해서 시험 가운데 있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아가신 동안 시험을 받으셨음을 말해주고 있죠. 즉 우리와 똑같이 시험 받으심으로 우리와 하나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시험을 받는 우리와 하나 되어 주셨다는 것, 그 시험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시험을 예수님께서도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늘 시험에 넘어집니다. 하지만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하나 되심으로 이길 수 있게 되었다 라는 것을 마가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 가운데 의지할 것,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됨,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됨으로 다가오는 모습을 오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됨으로 가슴에 품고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사역들의 열매를 맺어갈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 가운데, 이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시험 앞에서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힘으로 우리 역시 그 힘으로 이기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이 한 식구로 부르시고 사랑하는 우리 교회로 세워주시고 주를 위해 주의 은혜로 이 땅 가운데 불러주신 그 소명 가운데 여러분 하나 되어 나아갈 때에 서로 겸손히 섬기고 온유함으로 서로를 대하고 오래 참음으로 그 사람의 잘못을 참아주고 용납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됨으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함께 만들어져 나아갈 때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그걸 기억하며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